1950년 6월 25일 새벽. 적막을 깨고 터져나온 거대한 폭음은 평화를 산산조각냈다. 38선 전역에서 밀려드는 북한군 T-34 탱크의 그림자, 그리고 그 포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죽음의 불꽃. 대한민국은 이제 전율할 비극의 서막을 맞이한다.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한 전장. 섬광과 연기 속에서 북한군 전차는 맹렬히 포화를 쏟아내고 급강하하는 전투기는 불벼락을 퍼붓는다. 수많은 적병들이 돌격을 외치며 미친 듯이 몰려오는 잔혹한 침공이 시작되었다. 하늘을 가르는 수많은 포탄들. 적진을 뒤흔드는 연쇄 폭발은 땅을 송두리째 집어삼켰다. 끝없이 밀려오는 전차와 병력 앞에 국군은 압도적인 화력에 무너져 내리고 퇴각하는 병사들의 눈에는 절망만이 가득했다. 참호 속에서 M1 소총을 부여잡고 필사적으로 맞서는 국군. 그러나 끊임없이 쏟아지는 포탄과 총알은 방어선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피와 땀으로 얼룩진 얼굴, 절망에 찬 눈빛. 최후의 저항선마저 무너져 내린다. 38선에서 서울까지 단숨에 남하는 붉은 화살표. 파괴된 마을을 지나 서울로 향하는 적군 부대의 행렬. 밤하늘을 수놓은 예광탄의 죽음의 춤은 불타는 도시 위로 섬뜩하게 펼쳐지고 서울의 스카이라인은 붉게 물들었다. 불길과 연기로 뒤덮인 폐허가 된 서울. 그 처참한 모습은 전쟁의 비극을 웅변한다. 침묵만이 흐르는 잿빛 도시 위로 충격적인 문구가 떠오른다. 단 3일 만에 서울 함락. 역사에 기록될 최초의 전율, 그 비극의 시작이었다.